안녕하십니까. 자유통일국민연합의 신동춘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름 얘기를 안 했더니 좀 누군지 잘 모르는 분이 있어가지고 데이너 김하고 제가 어제 좀 미국에서 나온 그 유튜브를 데이너 김한테 줘가지고 데이너 김이 어제 아주 굉장히 하루 종일 열심히 노력을 해서 저녁 때 유튜브를 올렸는데 이게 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면이 있어서 조금 얘기를 할까 합니다. 지금 캄보디아 사태가 캄보디아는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 중국의 하수인들이에요, 전부. 그 캄보디아의 그 불법 범죄 단지가 한 50개 있는데 50개를 전부 중국인들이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제 놀라운 것은 미국의 법무부에서 그 첸지라는 그 도망간 회장을 기소를 하고 150억 불에 대한 그 비트코인을 갖다 전부 압수를 했죠. 압수를 했는데 그 광동성의 공산당 서기장이 있어요. 공산당 그 서기가 있는데 거기에 처제가 그 첸지의 엄마야. 첸지의 엄마. 그러니까 그 광동성 서기가 시진핑의 누나를 전부 그 돈을 다 챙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뭐 누나가 아니라 시진핑 가족이죠. 그러니까 이제 전부가 중국 공안하고 중국의 국가안전부의 영향력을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분명히 지금 못 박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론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쉬쉬하는 입장이니까 나올 수가 없겠죠. 분명히 이것은 중국 공산당이 개입한 엄청난 범죄인데 이게 캄보디아를 비롯해서 태국, 라오스, 미얀마는 물론이고 전체 동남아에 퍼져 있는데 지금 나오는 얘기가 캄보디아에서 그 친구들이 도망가도 딴 데 가서 다 또 한다 이거죠. 전부. 왜 두더지처럼 여기 치면 저쪽에서 하고 이런 판이고 이번에 그 미국 기소장에 보니까 이게 피해자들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동남아 사람들뿐만 아니라 미국인들, 일본인들, 유럽 사람들까지 상당히 거기에 납치가 당해서 거기에 연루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는데 제가 이제 이 캄보디아 사태는 좀 시간이 가면서 더 조명이 될 텐데 오늘 말씀드린 거는 이제 중국이 일대일로를 하면서 일대일로가 이제 그 중국이 바다를 통한 것도 있고 육지를 통한 거 있는데 대개 육지를 통하는데 라오스나 캄보디아에 고속철도를 놔줍니다. 그러면 고속철도를 그냥 놔주는 게 아니라 전부 차관을 해가지고 그거를 못 갚으면 결국은 중국 사람들이 지배를 하는 거예요. 그 정부를. 이렇게 지금 엮여가지고 전부 중국의 지배체제에 있는데 지금 거기에 이제 너무나 부작용이 많아서 반중 데모가 지금 거세게 일어나고 네팔 같은 경우는 넘어갔죠. 예, 그런 상태에서 제가 이제 조금 더 덧붙일 것은 그러면 이런 사태들이 어떻게 지금 일어나게 됐느냐 하는 원인을 따져보면 대개 중국이 벌이고 있는 거대한 음모가 한 서너 가지가 있습니다. 예, 첫째로는 지금 그 미국이 실책이 있는데 사실은 미국이 중국을 봐주기 시작한 게 그 키신저가 중국에 가서부터 서서히 중국을 그 러시아를 견제한다고 중국을 봐주기 시작을 해서 90년대 민주당이 조금 더 진전을 하더니 2001년도에 WTO에 가입을 시켰죠. WTO에 가입을 시켰는데 원래 WTO 체제는 자유무역을 하는 국가들끼리 서로 무역을 하는 체제인데 중국이 만불 소득이 넘으면은 민주주의로 갈 수 있다고 믿고 그거를 2001년도에 허용을 했는데 중국이 뭐 그게 민주주의가 되겠습니까? 전부 그게 국가 자본주의예요. 국가에서 전부 무역을 관장을 하면서 당에서 다 돈을 먹는데 민주주의는 이행이 안 되고 오히려 이런 돈을 벌어서 이제 우리도 돈이 생겨서 미국하고 맞짱 한번 뜨겠다. 우리가 세계를 제패하는데 우리가 청나라까지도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큰 제국 아니었느냐. 이제 그것을 다시 회복하자. 시진핑이가 뭘 내세웠어요? 중국몽을 내세웠죠. 2049년이 중국이 중화인민공화국이 창립된 지 100년 되는 그 해인데 거기에 완전히 1등 국가가 되겠다는 그런 야망을 가지고 미국에 도전장을 냈는데 미국 민주당들이 이 중국의 음모에 너무나 얽혀 있어요. 헐리우드, 월스트리트, 그 다음에 군부 정부 거기에 많이 됐고 그 소위 deep state가 중국하고 많이 연루가 돼 있죠. 예, 그래서 이런 문제가 돼서 지금 트럼프가 들어왔는데 트럼프가 지금 중국을 죽이려 하다 보니까 미국의 저항 세력들이 워낙 많아요. 그래서 자, 계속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음모가 또 하나 기후변화가 있어요. 기후변화가. 여러분들이 아직도 기후변화 하면은 탄소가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탄소는 대기의 3%밖에 없어요. 한 3, 4%밖에 없어요. 그래서 탄소가 기후 온도의 증가에 기여한다는 건 가짜라는 것이죠. 이건 상당수 과학자들, 미국의 반 이상 과학자들이 기후변화에 라는 건 허구다라고 하고, 이것은 뭐냐면 중국이 기후변화, 탄소를 감축하는 걸 내세워가지고 유엔을 앞장세워가지고 자기들은 개도국이니까 2060년부터 그게 적용이 되고 이미 선진국들은 빨리 지금 해서 탄소를 감축한다는 뭐야? 기존에 생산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이게 음모다. 중국만 발전하고 너희들은 멈춰 있어라 하는 얘기고, 또 코로나19 있죠. 코로나19가 작년에 미국 의회에서 조사 보고서가 나왔는데 미국의 모 민간 단체에서 우한 연구소에 그 자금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한 연구소에서 동물 실험을 통해 가지고 코로나를 만들어낸 거예요. 만들어내면은 전 세계 인구가 한 5분의 1 정도는 희생이 될 거다. 아, 중국이야 그런 걸 하고도 남을 인간들인데 이게 문제는 미국하고 연계가 돼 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화이자 이런 회사들이 또 백신을 만들었는데 백신의 임상 실험은 보통 한 5년 이상을 해야 되는데 1년밖에 할 수가 없었죠. 급하니까. 그러니까 중국이 병을 만들고 미국은 약을 만들고 쿵짝쿵짝 서로 해먹은 건데 트럼프가 이 모든 기후변화나 코로나 이 음모에 대해서 단호히 반대를 하는데 여기 이제 이익이 얽혀있는 미국 세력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기회 있을 때마다 트럼프를 죽이려고 하는 이유는 기득권 세력들이 그걸 못하게 하니까 전부 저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국이 지금 잘못하는 게 뭐죠? 그 미국이 트럼프가 강력히 불법 이민을 단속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민주당 애들이 불법 이민 들어오는데 뭐가 어떠냐, 미국의 노동력이지 않느냐 하면서 엄청난 저항을 하고 있어요. 아이스라고 있죠. 미국의 이민세관의 그 경찰들인데 이 경찰의 기지를 막 좌파들이 습격을 하고 해서 뭐 지금 일부 시카고니 포틀랜드니 이런 도시들은 거의 얘들 이 좌빨의 폭력 단체들이 돼서 트럼프가 주방위군 군대를 동원해서 강력히 지금 철퇴를 내리고 있고, 미국의 어떤 도시들 말이죠. 최근에 그 포틀랜드나 샌프란시스코는 하도 깡패들 폭력 조직이 많아서 시의 경제가 돌아가질 않아. 제가 얼마 전에 샌프란시스코 갔다 왔는데 전부 시장들이 나와서 폭력 조직을 그냥 용인을 해가지고 폭력 조직이 있으니까 백화점이고 상가고 되질 않는 거예요. 시내에 전부 백화점이 텅텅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제 바꾸고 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트럼프가 군대를 보내서 아마 샌프란시스코를 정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샌프란시스코 정리가 경제가 살아나겠죠.
샌프란시스코 옛날에 아름다운 동네였잖아요. 동네였죠. 그 샌프란시스코 노래도 아주 낭만적인데 지금은 샌프란시스코가 홈리스니 뭐니 엉망이 돼 있습니다. 아름다운 도시가 말이죠. 이게 미국의 좌파들 때문에 그래. 그리고 몇 년 전에 BLM이라고 있었죠. Black Lives Matters. 그 흑인들이 이제 인권이 중요하다 하면서 폭동을 엄청나게 일으는데 이 뒤에 자금을 지원한 게 다 중국이에요, 중국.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아시고 트럼프에 대해서 우리나라 언론들이 엄청나게 욕을 합니다. 왜냐? 우리나라 민주당 언론들이 그 미국 민주당하고 좀 친하고 트럼프는 뭐 전부 그거를 반대하는 입장이니까 트럼프가 관세 협상을 통해서 우리나라를 죽이려고 한다고 그냥 반미 감정을 고조시키고 있어요. 이게 절대로 그런 게 아니고 세계를 바로잡아서 트럼프가 지금 뭐 하나하나 정리를 다 하고 있죠. 베네수엘라 지금 곧 이제 거의 침공이 임박해 있고 이란 정리하고 있고 이스라엘 중동 평화를 하고 있고 러시아가 지금 이제 거의 죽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하고 하는 판에 대한민국이 트럼프에 힘을 실어줘야지 거기에 괜히 어깃장을 놓고 하는 거는 큰 실책입니다. 우리 애국 세력들은 말이죠. 전체적인 상황을 잘 보시고 우리가 앞길을 해야 되는데 캄보디아 사태 봤죠. 그게 우리 지금 출입국 기록에 의하면 몇 년 사이에 캄보디아로 갔다가 못 돌아온 사람들이 한 10,000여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가 있는지 몰라요. 아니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캄보디아 가서 돈을 준다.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캄보디아가 뭐가 있다고. 그거는 불법적인 사기 조직에 말려서 돈을 벌 수 있을지 모르지만 정상적인 캄보디아 경제가 선진국인 대한민국 젊은이들을 갖다가 봉급을 줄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나 이런 것들을 단속을 안 하고 출입국 통제를 했었어야죠. 중국의 무비자 입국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해요. 중국이 14억이라는 인구 대국인데 이게 물밀듯이 무비자에서 오면은 어떻게 우리가 감시하고 통제를 하겠습니까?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대를 하는 건데 참으로 대한민국 애국 시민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나라를 지켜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자주 독립을 다시 지금 외칠 때가 됐어요. 우리가 지금 5,000년 동안 중국의 지배를 받고 일본한테 침략을 당하고 또 식민지까지 됐는데 다시금 그런 위협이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어요. 암이 상당히 지금 발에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애국 동지 여러분들께서 불철주야 노심초사하시고 행동하시는데 힘을 조금 더 내셔서 우리나라를 구출하는데 힘을 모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호 한마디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CCP out 하겠습니다. CCP out! CCP out! CCP out! 감사합니다.